안녕하세요. 경기뉴스 조선입니다. 이천시에서는 직무교육 및 벤치마킹 교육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. 직무교육은 여수시 평생학습관에서 행복한 복지의 시작, 마을의 중심이다라는 주제로 실시되었으며, 이날 교육은 경남 거창군 사례를 중심으로 이웃과 마을 속에 녹아들 수 있는 복지 분야의 주민자치사업 방향성을 제시하고 진정한 마을이란 삶을 나누며 존재감을 회복하는 공간이라는 관점에서 위원의 역할과 중요성을 재정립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벤치마킹은 이천십칠 년 주민자치박람회 지역 활성화 분야 우수상을 수상한 여수시 중앙동 우수사례 현장을 시찰하였으며, 여수시 중앙동 주민자치위원회에서는 지역의 역사적인 유산인 이순신 장군의 유적을 문화관광자원으로 활용해 이순신 장군 역사체험과 탐방기를 운영하고 관광시설 업체 간 이용 할인 협약을 통해 멋과 맛과 역사가 살아 숨쉬는 명품 중앙동을 만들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경기뉴스 조선이었습니다.